필름빅터.
자, 안녕하세요. 빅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조종기 세팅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어, 지금은 어, 드론 축구공 조립에 대해서 어, 배워봤고, 그 다음에 이제 조종기를 세팅을 해가지고 연결을 좀 하려고 하는데, 이 드론 축구공에 연결하는 게 아니더라도 뭐 기본적으로 다른 기체에 연결하는 것도 방법은 비슷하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타라니스 엑스 나인디 플러스 모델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공일구 버전은 아니고요. 예, 요거에 비해서 이 타라니스 큐엑스 세븐의 좀 다른 점은 일단 예, 키가 조금 몇 개 더 줄었고요. 충전 단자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답터를 사용해서 충전이 불가하고 배터리를 교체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렇게가 뭐 크게 다른 점인데, 속안에 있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똑같으니까 어, 이 큐엑스 세븐이랑 뭐 엑스 나인디 플러스 전부 다 어, 속안에 들어가는 프로그램은 거의 똑같으니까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 처음에 이렇게 이제 그 조종기를 사게 되시면, 어, 요렇게랑 넥 스트랩이 같이 오는데, 요 넥 스트랩 같은 경우는 네, 여기, 예, 여기 나사 풀러 가지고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네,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요. 어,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안 들어 있어요. 그래서 안 들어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예, 요렇게, 어, 그 칠 점 사 볼트 이천이백 용량 팔십짜리를 따로 샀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도 따로 사셔야 된다라는 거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뒤에, 어, 배터리 이제 넣는 부분인데, 여기를 밑으로 네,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배터리를 넣으시면 되는데, 자, 여기 지금 보시면 포트가 세 가닥이 있는데, 이 중에 뭐 여기 밸런스 잭, 자, 요걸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제가 학생들 가르쳐 보니까 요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꽂는, 꽂는 건데, 이렇게 꽂는 건데, 이거를 꽂고 나서 나중에 배터리를 빼라고 하면은 얘를 잡아당겨 가지고 빼버려요. 그러다 보면은 여기 단자가 이렇게 일어나 가지고 납땜이 떨어질 수도 있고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빼실 때 좀 조심하시고요. 넣으실 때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장착하시면 되고, 나머지 공간에다가 잘 집어넣으시고, 닫아주시면 되겠죠. 자, 조종기 안테나를 보통 사용을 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 전파라는 게요, 여기 끝에서 나가는 게 아니고 이 면에서 나가는 거니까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 없으세요. 파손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피지 마시고 보통 사용하실 때 뭐 그냥 이렇게만 놔두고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 안 됩니다. 특히 드론 축구 같은 경우는 실내에서 좀 좁은 공간에서 하기 때문에 뭐 이게 안테나 방향을 <laughs> 잘못해 가지고 노콘이 난다 그러면 그거는 뭐 수신기가 이상한 거고 수신기 선이 없거나 뭐 끊어졌거나 그런 경우지, 예, 이 조종기에서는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켜볼게요. 자, 켤 때는 여기서 네, 요거 버튼을 네, 누르게 되시면 자, 점이 네 개가 생기면서 이렇게 켜지거든요. 네, 켜졌죠? 네, 이렇게 켜지면 지금 보면 스위치 워닝이라고 돼 있는데, 어, 뭐 에스에이, 에스디, 에스에프가 키가 위로 올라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는 돼 있거든요. 이거 무슨, 무슨 말이냐면 키들이, 어, 지금 이렇게 다 이렇게 밀어준, 예, 상태가 중립이에요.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전부 다 밀어준 상태가 중립입니다. 자, 이렇게 밀어주니까 다음, 다음으로 넘어갔죠. 자, 페일세이프 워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페일세이프가 지금, 어, 세팅이 안 되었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일단 넘어가고요. 자, exit를 눌러서 넘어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모델, 어, 넘버 원이라고 되어 있고 전압이 칠 점 칠 볼트라고 되어 있죠. 네, 요게 지금 첫 화면이고요. 자, 페이지 키를 누르면, 어, 여기 밑에 있는 부분에, 어, 정보들이 좀 바뀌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 스틱 움직이면은 네, 이런 것들도 표시가 되고, 네, 이렇게 누르면 또 이런 식으로 또 표시가 되고, 네, 이건 숫자로 표시되고 그런 건데, 네, 이렇게 돼 있는 상태가 지금 제일 보기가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자, 여기서, 어, 일자 세 개 있는 버튼 있죠. 요거를 한번 누르니까 지금, 어, 뭐 모델 넘버 원 해가지고 공일부터 해가지고 쭉 있어요. 그쵸? 예. 여기가 이제 모델을 선택하는 랑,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일 번으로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예, 드론을, 예, 수신기만 바인딩을 하면은, 예, 여기 이제 육십 개로 돼 있네요. 육십, 어, 육십 개까지 기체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지금 모델 넘버 원이라고 되어 있는 데서 요 은색 버튼이 지금 엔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지금 페이지를 한번 눌러주면, 어, 여기가 지금 십이 다시, 여기 십이에서 이로 넘어가거든, 가잖아요. 그쵸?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네, 여기에서 아까 여기에서 페이지 한 번 더 눌러주면, 자, 셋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자, 여기에서 일단 model name을 뭐 대략적으로 좀 정해줘야겠죠. 자, 엔터가 요 은색 버튼이니까 요거를 클릭을 한번 해줘서 그 다음에 요 휠을 움직이면 알파벳이 생겨요. 예, 그래서 뭐 이제 <clears throat> 요거는 축구 드론이니까 뭐 soccer drone이라고, soccer라고 한번 해볼게요. S, 네, 이렇게 돌려가지고 S, O, G, C, U, U. 자, 다시 E, R. 네, 이렇게 됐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여기서 exit를 눌러가지고 다시 빠져나오는 거예요. 나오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타이머를 설정을 해주시면 좋거든요. 이 타이머는 제가 어, arming을 걸었을 때 이 타이머가 작동이 되게끔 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예, 요 키를 제가 arming 키로 쓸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딸깍하면 에스비, 요 중간에 있다는 뜻이고, 끝까지 하면은 요게 <clears throat> 에스비가 끝까지 쳐지면 작동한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에스비 키에다가 이렇게 했을 때 arming이 걸리게끔 할 거기 때문에, 자, 요 상태에서 네, 네, 이 상태로 두고요. 시간은 이제 드론 축구 같은 경우는 뭐 삼 분이고, 프리스타일이나 이런 것들도 한 삼 분 정도 비행하면은 뭐 배터리가 <clears throat> 많이 닳기 때문에 일단은 삼 분으로 하겠습니다. 자, 엔터 눌러주고, 자, 은색 엔터 눌러주고, 예, 이렇게 돌려서 자, 삼 분으로 맞췄어요. 예, 맞췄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미닛라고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요거는 뭐 일 분 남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 분 남았다 이런 식으로 어, 콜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예, 클릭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운트다운은 요거는 이제 뭐 십, 구, 팔, 칠 요거를 영어로 해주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보이스랑 뭐 beeps 있는데 요거는 beeps 뭐 삐삐거리는 요걸로 할게요. 네, 요렇게만 지금 일단 설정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아까 전에 그 페일세이프가 처음에 경고창이 떴잖아요. 네, 여기 지금 여기 이 페이지인데 여기서 밑으로 쭉 내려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자, 여기 지금 soccer 여기 처음이잖아요. 반대로 넘어가면 밑에 페일세이프 있는데 요거를 클릭을 해서 not set 세팅이 안 됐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해서 no pulse로 놓으시면 돼요. No pulse는 뭐냐면 신호가 없으면, 수신기에 신호가 없으면은 어, 떨어진다. 그대로 이렇게 추락하게끔 하는 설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No pulse. 자, 됐습니다. 자, 여기 지금 예, 기본 설정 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키 할당을 좀 해줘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이 페이지잖아요. 그쵸? 이 페이지인데 여기서 페이지를 눌러주면 삼, 사, 오. 자, 인풋인데 여기 말고 <clears throat> 자, 믹서로 왔어요. 자, 믹서로 오셔야 되고요. 자, 기존에 우리가 그 스로틀이나 그 다음에 뭐 요나 어, 피치나 롤 같은 경우가 이 방향키거든요. 예, 여기에 지금 키 할당이 네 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사 채널을 어, 먹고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자, 이렇게 쭉 내려서 자, 채널 오 번에다가 여기서 엔터를 한번 예, 눌러주면 이렇게 진입이 됩니다. 자, 진입이 되는데, 자, mix name 같은 경우는 그냥 말 그대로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요거는 그냥 A로만 해, 해 놓을게요. 자, 소스인데 이 소스 같은 경우는 어떤 키를 쳤을, 아, 어떤 키를 이 지금 씨에이치 파이브 채널 파이브에다가 할당을 할 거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어, arming 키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자, 여기서 한번 눌러주시고 엔터, 여기 은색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키를 딸깍 해주니까 자, 에스비 키가 인식이 됐어요. 자, 그럼 에스비 키가 이 A라는 그 시-, 채널 오에 할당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exit로 나오면 자, 이렇게 오 번이 할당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육 번에서도 예, 눌러주시고 요거는 네, B라고 해줄게요. B라고 하고, 자, 요거 소스 같은 경우는 요거 소스 같은 경우는 제가 자, 요 키 같은 경우는 제가 타임을 리셋할 때 쓰는 키를 할당할 거예요. 네, 에스에이치네요. 그쵸? 네, 이렇게 지금 할당을 해주고 다른 건 건드리지 않아요. 자, 그러면 지금 두 개가 할당이 됐고요. 그 다음에 씨에이치 세븐, 네, 여기다가도 네, 키를 자, mix name은 C로 해주고, 자, 소스는 네, 여기 에스씨라는 키로 할당을 할게요. 그리고 자, 여기는 mix name은 요거는 D로 해주고요. 소스, 네, 소스는 네, 요거는 여기 예, 옆에 있는 키로, 네, 에스에이 키로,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추가적으로 믹서, 어, 채널 오 번부터 팔 번까지 이렇게 네 개 키를 할당을 했어요. 물론 더 많이 할당을 하셔도 되는데, 음, 제가 이렇게 팔 번까지 해가지고 총, 어, 그 방향키 제외하고 네 개만 할당한 이유는 나중에, 어, 바인딩 할 때 한 번 더 볼 건데, 어, 채널을 팔 번까지만 쓰면은, 어, 속도가 조종기에서, 어, 드론과 이렇게 그 교신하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거든요. 어, 이렇게 팔 번까지만 사용을 했고, 뭐 체감상 그렇게 차이는 안 나지만 그래도 뭐 드론 축구라는 게 아무래도, 어, 조금 더 이렇게 민첩하고 조금 더 정확하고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좋으니까, 네, 이렇게 일단 팔 번까지만 지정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어, 할당을 받-, 하지 않은 키들은 사용이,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네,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거는 뭐 키를 먹는다 하더라도, 먹인다고 하더라도 뭐 전혀 반응 같은 게 안 일어나요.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팔 번까지 설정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칠 번 아웃풋도 있고 커브도 있는데, 예, 요거는 넘어가서요. 자, 여기 지금 보면은 네, special function이라고 있죠. 네, 자, 여기 십 번에 special function이 있는데, 이 special function에서, 어, 타이머가 어떻게 작동할 건지, 그리고 소리 같은 걸 넣어줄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네, 엔터를 한번 눌러주시면, 자, 여기 지금 깜빡거리죠. 자, 요거를 이제 이렇게 조정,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은 소리부터 다 입혀 볼게요. 지금 arming 키. 자, arming 키를 제가 이거를 에스비 키를 끝까지 쳤을 때를 arming 키인데, 이때 자, 요거를 뭘 할 거냐, 뭘 할 거냐인데, 여기서 네, 보시면 플레이 사운드가 있죠. 자, 플레이 사운드에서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자, 네, 지금 예, 에스비 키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지금 이렇게 워닝 일 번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난다, 나게끔 지금 제가 설정을 한 거거든요. 자, 플레이 사운드, 자, 에스비 키를 끝까지 쳤을 때, 어, 워닝 일 번 요런 소리가 지금 나게끔 설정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른 키들도 지금 할당을 해줘야 되는데, 자, 엔터 누르고, 어, 요거는 에스에이치 키는 요거는 제가 타임을 리셋 하려고 한 거거든요. 어쨌든 소리부터 다 세팅을 할게요. 네, 플레이 사운드, 그리고 여기서 뭐 마-, 입맛에 맞게, 예. 예, 여기 사이렌 소리 요걸로 지금 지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자, 에스씨 키 같은 경우는 요거는 그 모드 스위치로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acro 모드나 아니면은 레벨 모드나 뭐 이런 걸로 지금 사용을 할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삼 단 키 중에 중앙 에스씨가 예, 이렇게 됐을 때, 자, 플레이 사운드, 네, 플레이 사운드, 네, 요거는 일로 할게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에스씨가 자, 이렇게 끝까지 쳐졌을 때 소리는 네, 요거는 비피 투로 할게요. 네, 그러면 네, 이렇게 되고, 다시 요건 하나 더 넣어서 에스씨 키가 다시 원상 복귀 됐을 때, 네, 이렇게 됐을 때는 플레이 사운드를 네, 또 다른 걸 하나 먹여줘야겠죠. 네, 요거를 비피 쓰리로 하면 네, 네, 이런 식으로 다시 돌아오는 소리가 들려요. 그쵸? 네, 이렇게 하고요. 자, 요 에스에이 키 같은 경우는 제가 중앙에 놨을 때는 어, 볼, 그 부저가 울리게끔 보통 하고 그렇게 할 거고, 요렇게 끝까지 치게 되면은 어, turtle mode를 실행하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에다 일단 놓고, 자, play sound, play sound 요거는 네, 워닝까지 했으니까 예, 이로 해볼게요. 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에스에이 키가 끝까지 쳤을 때는 네, 요거는 플레이 사운드 네, 이렇게 할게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됐어요. 자, 그러면 사운드는 제가 그 활성화시킨 키에다가 전부 다 지금 넣고, 하나 더 해줘야 될 게 있는데, 자, 타임 리셋 키가 아까 전에 자, 여기서 자, 에스에이치 키가 지금 타임 리셋으로 제가 잡아놨는데, 요거는 여기서 여기서 키를 할당해 줘야 돼요. 자, 여기서 자, 돌리다 보면은 어, 리셋이 있어요. 그쵸? 리셋, 그 다음에 타이머 원이라고 돼 있어요. 네, 체크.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설정은 일단 끝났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바깥으로 나왔어요. 지금 보니까 에스비 키가 지금 사십이 초가 흘렀죠. 근데 제가 할당해 놓은 타임 리셋 거를 누르면, 클릭을 하면 네, 이렇게 시간이 리셋이 돼요. 자, 그리고 arming으로 제가 요 키를 했으니까 요걸로 끝까지 치면 시간이 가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비행을 하다가 뭐 중간에 이렇게 리셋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하다가 이제 끝났으니까 arming을 끄겠죠? 이렇게 돼서 멈추면 다시 이렇게 리셋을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설정을 하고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어, 지금 여기 이 스틱 짐벌들이 사실 어, 뭐 디지털 뭐 이런 방식이 아니고 물리적인 키이기 때문에 약간의 뭐 오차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빵인데 빵이 아니, 그러니까 천이거든요. 천에서 이천인데 이게 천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뭐 천오가 될 수도 있고, 지금 요게 중립인 상태면은 이게 천오백이거든요. 네, 천, 천오백, 이천인데 여기가 뭐 천오백이 아닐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베타플라이트에 직접 연결을 해서 어, 확인을 하면서 바꿔야 되니까 그거는 한번 어, 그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뭐 시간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굳이 뭐 바꿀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만 세팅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종기에서 <clears throat> 자, bind 버튼을 켜주고요. 자, 요렇게 소리가 나면 그때 자, 수신기를 켜주면 되는데 그냥 키면 안 되고, 수신기에 보면은 네, 여기에 버튼이 하나가 있거든요. 이 버튼을 어, 누른 상태에서 어, 전원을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버튼을 네, 눌러주고 전원을 연결을 해주면, 자, 지금 빨간색 불이 들어온 다음에 초록색 불이 같이 들어왔어요. 그쵸? 네, 이 상태에서 조종기를, 조종기에 요거를 눌러서 멈춰주고요. 그 다음에 전원을 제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자, 다시 전원 연결해 볼게요. 네, 빨간색 불이 지금 초록불로 들어왔죠. 요게 바인딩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요게 실패가, 실패하게 되면, 자, 조종기를 일단 꺼볼게요. 신호가 안 잡혔다는 전제 조건으로 예, 껐, 껐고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빨간색 불인데, 네, 그냥 계속 깜빡거리죠. 네, 연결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바인딩이 되면, 네, 조종기를 켜고요. 자, 조종기를 켜니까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왔거든요. 요거는 이제 연결이 됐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연결이 된 상태에서 베타플라이트를 통해서 어, 세팅을 하면 되는 거예요.
드론축구단. 자, 오늘 최고의 이변은 학생 드론축구단이 아, 이곳 결승전까지 올라왔다는 게 정말 대단한 아, 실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고요. 말씀드린 사이에 벌써 점수는 이 대 이가 됐습니다. 삼 대 이. 자, 원주시 드론축구단, 자, 홈에서 첫 번째 열리는 강원급 전국 드론축구대회, 자, 초대 챔피언이 되겠다는 의지가.